네, 안녕하세요. 원주 성, 성지병원 외과 전문의 송창수입니다.
제가 오늘은 장폐색증에 대한 질문을 모아왔습니다. 답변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첫 번째 질문은 배탈과 장폐색은 증상이 비슷하다고 들었는데 어떻게 구분할 수 있나요? 라고 질문이 들어왔는데요. 어, 배탈, 그 배탈이 나는 질환이 너무 많아서 이렇게 단순하게 말씀드리기는 어렵고, 어, 대표적으로 우리가 장염, 음, 증상을 이야기하자면 보통 이제 흔하게 설사, 그 다음에 발열, 그 다음에 복통을 얘기하죠. 근데 이제 장폐색 같은 경우에도 이런 증상들이 같이 나타날 수 있어서 비슷비슷한데, 그래도 좀 특징적인 얘기를 구분을 해서 얘기를 드리면, 일단 복통 같은 경우에는 이제 주로 경련성에서 약간 쥐어짜는 듯한, 이렇게 장이 막혀 있기 때문에 그걸 내려보는 게 해서 장이 과다 운동을 하다 보면 쥐어짜는 듯한 통증이고요. 그다음에 구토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디가 막혔느냐에 따라서 약간 양상이 다른데, 주로 이제 상부 위장관 쪽에서 막히게 되면 어, 담즙이 섞인, 어, 황갈색의 구토물이 나오는 경우가 있고요. 그다음에 시간이 지나면 그 대변 냄새까지 나는 구토물을 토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다음에 복부 팽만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하부 위장관이 막힌 경우에 이제 위에 가스나 액체가 많이 차면서 장이 너무 많이 늘어나다 보니까 복부 팽만감이 좀 심하게 나타날 수 있고요. 그다음에 완전히 장이 막힌 경우에는 아예 대변도 못 보고 가스 배출도 안 되는 걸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다이어트, 변비가 장폐색을 유발할 수 있나요? 무리하게 다이어트를 하게 되면 아무래도 몸에 이제 전해질이라든가 대사 이상이 생기면서 어, 기계적 장폐색보다는 마비성 장폐색이 생길 가능성이 있겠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변비 같은 경우에는 이제 대표적으로 저희 응급실에 많이 오시는 분들, 고령의 환자들이 변비가 평소에도 심하고 오랫동안 변을 못 보시다 보면 그 오래된 변이 결국 딱딱해지고 그 장을 꽉 채우면서 장이 막힌 것 같은 효과를 내시게 되거든요. 이런 것도 일종의 장폐색 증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유산균을 먹는 게 장폐색증 예방에 도움이 되냐? 어, 사실 이것도 정확한 근거는 없습니다. 그 대장에 있는 그런 우리 유익균이 부족해지거나 장내 미생물 균형이 깨지게 되면 결국 장에 뭐 염증이라든가 알레르기 반응이 증가하고 이로 인해서 뭐 면역 과활성이 일어날 수 있다. 이거는 맞거든요. 그래서 이런 게 이제 장기적으로 장 점막의 변화를 유발하고 다양한 대사 변화를 가져오게 되면 결국 반복되는 뭐 변비, 설사, 뭐 복부 팽만감, 만성 피로 이런 것들이 기존의 장폐색증이 있는 환자들을 악화시킬 수 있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장폐색 환자는 금식하는 게 도움이 됐나, 되나요? 라고 물어보셨는데, 예, 장폐색 환자 치료의 제일 기본 원칙은 금식입니다. 그러니까 장이 막혀 있는 상태인데 뭘 자꾸 드신다든지 뭐 심지어 음료수라도 드시게 되면 장 막힌 증상이 더 심해져요. 음, 그래서 일단 대부분 장폐색 환자들은 입원하셔서 금식을 하고 그 콧줄이라고 불리는 비위관을 이용해서 그 위장관 감압을 해야만 치료가 되기 때문에 금식이 꼭 필요합니다.
장폐색 치료에 도움이 되는 식이요법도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한 번이라도 장폐색과 유사한 증상이라거나 장폐색 진단을 받으신 분들은 과식하시면 절대 안 돼요. 그 다음에 소화가 잘 안 되는 음식을 드시면 안 되고, 어쨌든 평소에 가능하면 좀 적당량이나 소량의 음식을 꼭꼭 씹어서 소화가 잘 되도록 드시는 게 중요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